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 후반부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밧세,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나단의 책망을 들은 다윗이 어떻게 행동하고 자신의 그 죄를 극복하게 되는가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윗의 극복 이야기 이 편으로 하나님의 용서라고 하는 용서와 사랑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전성기는 아마 사무엘하 십 장이 아닐까 싶어요. 사무엘하 십 장에 암몬 자손들과 싸우는 다윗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 이 문장을 두 번이나 거기에 서술하기 때문이죠. 어디로 가든지 이겼어요.
다윗은 형통하고 다윗은 강대한 나라를 이루었고 다윗의 왕권은 흔들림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의 그 견고한 나라가, 다윗의 그 인생의 전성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데 그것이 언제냐면 십일 장에서 밧세바와 동침한 사건으로 인해서 그 모든 영광이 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무엘하 십일 장 이후의 이야기들을 읽어보면 우리 좀 마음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인생에 굉장히 불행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이죠. 밧세바 동침해서 그로 인하여 아이가 죽고, 그 다음엔 또 암논이라고 하는 아들이 자기 이복 동생 다말을 성폭행해서 그로 인하여 압살롬이 앙심을 품게 되고 결국 압살롬이 반역을 저지르게 됩니다. 반역을 하게 되고 그 반역이 사그러들자 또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키고요. 그래서 다윗의 말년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고통과 눈물 속에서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고난과 어려움들을 왜 하나님은 주실 걸까? 그런 고난을 받는 거 보니까 다윗도 사울처럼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히려 다윗을 더 견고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죠. 그래서 우리는 십일 장 이후에 다윗의 범죄와 그로 인한 일련의 연속된 사건들, 불행한 사건들 속에서 아, 다윗이 이런 고생을 많이 했구나, 다윗의 인생은 참 후반기가 불행하다, 이런 관점으로 읽으면 안 됩니다. 성경이 주는 관점은 뭐냐면 고난의 시간 뒤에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것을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밧세바가 낳은 두 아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첫 번째 아들은 죽고 두 번째 아들은 살았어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보면 첫 번째 아들이 죽은 이야기는 길게 서술하고 두 번째 아들이 살은 이야기는 짧게 서술합니다. 그래서 왜 앞에 이야기는 불행한 이야기인데 길게 하고 뒤에 이야기는 참 좋은 이야기 같은데 짧게 할까 궁금한 생각이 듭니다. 근데 첫 번째 이야기는 불행한 이야기라기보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용서 이야기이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아이의 죽음, 아들의 죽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이 흐르고 있어서 그래서 이 두 이야기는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아이는 다윗의 죄로 인하여 다윗의 죄를 대신 전가받고 시름시름 앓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자기 때문에 이 아이가 병에 걸렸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그 아이에게 형벌을 면제해달라고 마음을 다해 기도합니다. 그래서 식음을 전폐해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그리고 성전에 가서 꿇어 엎드려서 몸을 완전히 바닥에 낮추고 밤이 새도록 그 차가운 성전 바닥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빕니다.
시편 육 편에 보면 그가 그 성전 바닥에서 얼마나 그 간절히 눈물로 부르짖었는지 침상을 눈물로 띄우고 요를 적실 정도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펑펑 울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고 용서를 구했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다윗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어요. 아이는 결국 죽었거든요. 그렇다면 하나님 왜 기도 안 들어주세요? 이렇게 생각하고 화가 나거나 속상할 법도 한데, 누구나 다 그렇게 예상을 했고 다윗의 신하들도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다윗은 아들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자 몸을 씻고 옷을 차려입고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죠? 다윗의 행동이 정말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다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잘 알고 지나가야 될 것 같아요. 성경에는 응답되지 않은 기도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리라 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이 생기면 주님 앞에 부르짖자, 기도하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끔씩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성경 안에 응답되지 않은 기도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것을 고른다면 사도 바울의 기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말하고 있어요. 육체의 가시가 어떤 질병이었던 것 같아요. 학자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눈병이 있었다, 무슨 간질병이 있었다, 뭐 또 다른 뭐 위장병이 있었다 등등의 이야기를 합니다. 뭔지 모르지만 약을 먹어도 잘 고쳐지지 않는 고질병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이 병을 고쳐달라고 세 번 기도합니다. 세 번 기도했는데 안 고쳐주세요. 그러더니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하시죠. 십이 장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에 너가 구한 것 안 들어줘도 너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지 않고 몸에 있는 것이 너에게 더 유익하다. 우리 생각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는 형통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부자 돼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우리는 그래야만 우리 인생이 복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좀 다르죠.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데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여진다고 생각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것 그대로 있게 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은혜를 은혜로, 병을 고쳐주지 않은 것도 은혜로 받아들이자 그의 삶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죠. 그 연약한 몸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놀랍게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각 교회마다 은혜가 가득한 편지를 쓰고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가는 곳마다 병자가 낫고 귀신이 떠나갑니다. 심지어는 사도 바울이 쓴 손수건을 이렇게 얹어도 병이 낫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지나가면 그 그림자만 스치고 지나가도 병이 낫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도 바울의 연약함을 사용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만약 사도 바울이 몸도 건장하고 건강하고 부자고 부족한 게 없으면 교만해졌겠죠. 마음이 높아져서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줄 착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몸이 연약하니까 사역을 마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골방에 돌아와 연약한 육신을 자기 손으로 어루만지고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중에 이 연약한 몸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시는군요. 주님 앞에 꿇어 엎드리게 되는 겁니다. 몸이 아프더라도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 되는 것이 몸이 건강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사울처럼 되는 것보다 천배, 만배, 백만 배 낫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삶의 형통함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더 사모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응답되지 않은 기도, 또 대표적인 기도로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를 들을 수가 있겠죠. 예수님께서 어, 겟세마네 동산에 엎드려 이제 다가올 고난을 생각하시면 너무 마음이 괴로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마음이 얼마나 힘들으셨을까요, 예수님이. 그죠? 차라리 저처럼 내일 있을 일을 모르는 사람은 걱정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내일 있을 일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얼마나 큰 고통과 괴로움이 그에게 다가올지 너무 잘 아셔서 눈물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주님께 기도합니다만 응답되지 않았어요. 예수님 십자가 지고 가셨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삶의 최고의 선택은 하나님의 선택이다. 내 삶의 최고의 결정은 하나님의 결정이다. 내가 원하는 인생, 내가 바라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어리석고 우매할 수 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격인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합니다. 우리가 뭐라고?
우리의 삶을 놓고 하나님, 그건 제가 원하지 않는 거예요. 제 삶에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제일 좋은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삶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일이 있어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응답되지 않아서 우리 삶이 더 복됩니다. 응답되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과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기도에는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을까요? 다윗은 간음의 죄를 저질렀고 그로 인하여 그 밧세바의 남편을 전장에 보내 죽이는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원수가 크게 비방할 일이 생겼죠. 악한 사탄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죄를 고소합니다. 당신은 이와 같이 범죄한 자요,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라고 고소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죄를 사하시고 그로 하여금 어떤 정죄감 속에서, 죄책감 속에서 평생 살지 않도록 다윗의 죄를 그 아들에게 전가시켜 그 아들의 생명값으로 다윗의 죄를 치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아들의 목 생명값으로 다윗이 용서받은 겁니다. 다윗은 이제 아들이 죽었으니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고 이제 주님의 은혜 아래 내가 있구나 하는 것을 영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게 깨닫습니다. 그래서 옷을 깨끗하게 차려입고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거예요. 아, 내 죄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내 아들의 생명값으로 그 죄값이 치러졌구나 생각하고 말입니다. 아들이 죽어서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천국 가서 내 아들 볼 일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 슬픈 마음을 위로하고, 놀랍게도 하나님의 용서하심에 대하여 영적으로 반응하는 올바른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용서받은 인생이에요. 사실 우리의 죄값도 그 죄를 쌓아놓고 그 형벌값을 따지자면 우리도 사형 선고를 받은 죄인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죄값을 치렀잖아요. 그분이 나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에서 놓여나 자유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죠? 다윗처럼 살아야 돼요. 몸을 씻고 얼굴을 깨끗이 하고 새 옷을 입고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께서 주신 자유, 주님께서 주신 용서, 그 용서 뒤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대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기고 힘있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실패가 있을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원치 않는데 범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를 의지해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죄로 인하여 눌리고 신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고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모든 죄책감과 정죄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우리 마음을 찌르고 정죄한다고 해서 우리가 의로운 사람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하는 대가지불로 인하여 의로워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십자가 붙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청년 가운데 많은 청년들이 젊은 날 어, 이, 젊은 날 미숙하잖아요. 여러 가지 미숙합니다. 실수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해가고 또 더 멋진 사람이 돼가는 건데 자기 실수를 너무 많이 묵상하다가 그 정죄감에 눌려서 그 한, 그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일들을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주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품으시고 여러분의 연약함은 다 십자가 앞에 던져버리세요. 던져버리시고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용서를 이해하고요, 자기 삶을 바꾸어내요. 음식을 먹고 그리고 자신의 마음이 영성이 회복이 되니까 어떻게 되죠? 위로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들을 잃은 밧세바의 마음은 얼마나 더 아플까? 내가 상처 입고 내가 막 죄책감에 눌리면 남이 아픈 거 잘 몰라요. 내가 아픈 게 너무 커서요. 근데 내가 위로받고 회복이 되면 다른 사람 아픈 게 보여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가서 위로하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다음 순서는 밧세바에게로 가죠. 밧세바를 위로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침해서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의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어요. 솔로몬은 샬롬의 다른 발음입니다. 이름을 샬롬이라고 짓는 거예요. 평화, 화평. 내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다. 내 마음의 모든 죄가, 나의 번뇌가 떠나갔다. 샬롬, 솔로몬이라고 짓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샬롬이 솔로몬에게 임하게 되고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 아들을 축복합니다. 다윗을 책망했던 이 나단 선지자가 이 아이를 향해서는 축복하면서 여디디야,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다 하는 이름을 주게 됩니다.
어, 죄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고난인데요, 그 아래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가만 살펴보면 겉으로는 고난인데요, 그 밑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을 내시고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의 물줄기를 따라서 생명 잃지 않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참 고난도 많고 어려움도 많고 우리 젊은 시절에 미숙함으로 인한 시행착오도 많은 때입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를 붙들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정죄하는 악한 모든 사탄의 정죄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 소망을 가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사는 것이 내 인간적인 힘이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인 줄 알고 주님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려운 일들을 부딪혔을 때, 내 뜻대로 안 돼 좌절하고 넘어졌을 때 주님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금 깨닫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